천자문을 공부하기 전에요. 천자문을 제가 어떤 식으로 정리를 했는지 그것을 소개를 여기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소개, 제가 천자문을 어떻게 정리했는지를 보시면, 아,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이렇게 천자문을 이런 대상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천자문 공부가 보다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천자문 공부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를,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 천자문을 공부하기 전에 이 6개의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해 두시면 이 천자문 공부가 아, 이런 식으로 이 강의를 꾸며놨구나. 그래서 이 6가지를 이제 이렇게 알아두시면 천자문 공부가 조금 더 쉬워지고 또 공부하기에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 어떤 6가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강의는 천자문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제가 이 천자문을 정리해 놓은 걸 찾아보니까 그 초보자를 위한 것보다는 이미 많이 한자에 대해서 이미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대상을 해서 이 천자문을 정리해 놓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강의의 내용을 천자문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공부의 초점은 한자를 배우는 데 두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또 다른 이 천자문 강의를 보면 이 한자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한자 공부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그 뜻에, 이 내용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참 한자를 배우기가 좀 이렇게 좀 어렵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공부의 초점을 이 천자문을 통해서 한자를 배우는데 거기다 이제 목적을 두게 됐습니다.
세 번째는 이 한자를 배우는데 천자문을 공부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 스토리가 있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한자를 배우는 데 있어서 천자문을 공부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건 아니죠. 한자를 배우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다 자기에 맞는 그런 이제 공부 방법이 있겠죠. 천자문을 공부하는 것이 한자를 배우는데 최고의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천자문을 통해서 한자를 배우는 그 장점이 있다면 그것은 천자문은 스토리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무슨 암기를 하더라도 그 이 암기 내용이 그 암기 내용을 스토리로 이렇게 변화를 시키면 그거를 쉽게 암기할 수 있다. 그런 거를 우리가 한번 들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자문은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이 스토리를 통해서 이 한자를 배우는 것도 한 방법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천자문을 배우는 것도 한자를 배우는데 한 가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천자문에는 어떤 스토리가 전개되어 있는지는 뒤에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의역보다는 직역을 했다. 이것도 이제 뒤에 가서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대다수의 이 천자문의 내용이 직역보다는 의역을 많이 해서 좀 이렇게 한문에 이렇게 조예가 깊지 않으면 이 뜻이 무엇인가 이게 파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직역을 통해 가지고 아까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한자를 배우는데 초점을 뒀다 이런 것처럼 직역을 해서 글자 한자를 익히는데 초점을 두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의역보다는 직역을 제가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될 수 있으면 읽는 순서대로 해석을 했다. 자, 이제 이 한문도요, 영어의 어순과 비슷한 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어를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를 이제 해석을 하고, 맨 나중에 이제 동사를 해석하는 이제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를 이제 해석을 할 때 경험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에를 해석했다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와서 그렇게 이제 그 해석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그 해석을 하는 것을 탈피하고 될 수 있으면 읽어가는 순서대로 그렇게 한자를 풀이해서 여러분들이 그 이해가 외우기 쉽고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왔다 갔다 이제 그 하면서 해석을 한 것이 아니라 읽어가는 순서대로 그렇게 해석을 했다.
그래서 초보자를 위해서 이렇게 이해를 하기 쉽게 그렇게 했다. 이제 거기에 이제 초점을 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마지막입니다. 영어로도 뜻을 달아 놓았는데 그것은 그 한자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이다. 이제 어떤 한자를 이렇게 보면요, 우리말로 이렇게 뜻을 달아놓으면 경우에 따라서 아, 이게 무슨 뜻이지? 긴가민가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그거를 영어로 이제 그렇게 써놓고 보면 아, 이 뜻이 이런 뜻이었구나. 그걸 좀 더 명확하게 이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말이 좀 뭐가 모자라서 그 영어로 이렇게 꼭 뜻을 달아놔야 거기 그 의미를 분명히 파악하느냐? 아, 그건 아닙니다. 그 한국어가 부족한 것도 아니고 영어가 우수한 것도 아니고 이거는 거기 이 한글로 해놨지만 이 뜻이 좀 애매해서 영어로 했을 때 그것을 우리가 그 더 명확히 이해를 할 수 있거든요. 마찬가지예요. 거꾸로. 그러니까 영어로 써놨는데 좀 애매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그걸 또 한국말로 이런 뜻이다라는 걸 이렇게 또 달아놓으면 그 뜻이 또 명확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어로 이제 뜻을 달아 놓았는데 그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이제 우리말로도 이제 이렇게 돼 있지만 애매할 때 이제 영어로도 이게 무슨 뜻인가를 보면은 더 뜻이 명확하다. 그런 뜻에서 영어로도 뜻을 달아놓았다 하는 것이고, 또 동시에 아, 이 뜻은 영어로 이런 뜻이구나. 그걸 또 동시에 또 우리가 영어를 배울 수도 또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영어를 이제 그 해석을 해 놓은 것은 바로 그런 뜻에서 해 놓았습니다. 자, 천자문을 공부하시기 전에 이 천자문의 강의는 이렇게 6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요렇게 이제 강의의 내용에 초점이 맞춰졌다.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 천자문의 스토리가 어떻게 돼 있고, 의역보다 직역, 될 수 있으면 읽는 순서대로 요 뜻이 무엇인지 다음에서 한번 더 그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 이 앞에서 설명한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다 예를 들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공평장이라는 게 있어요. 이때 이 수는 옷소매를 늘어뜨리다라는 뜻이고, 여기서 공은 팔짱 끼다 공, 그 다음에 여기서 평은 고르다 평, 그 다음에 여기서 장은 법장으로 쓰인 겁니다. 법장. 이때 주로 이 장은 글장의 뜻인데 여기서는 왜 이렇게 법장으로 쓰였는가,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고요. 자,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내용을 의역을 해놓으면 다음과 같이 이 수공평장을 의역을 하면 아무 일도 하지 않은 듯 하였으나 나라가 공명정대하게 다스려진다. 이 수공평장의 뜻은 바로 이 뜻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의역을 해버리면 여기서 말하는 옷소매를 늘어뜨리다, 팔짱을 끼다 공이다, 그 다음에 고르다 평이다, 법장이다. 이 내용, 이 글자의 내용과 이 의역이 너무나 차이가 커서, 물론 이 뜻이지만 너무 차이가 떠서 이 수공평장이라는 이 글자를 우리가 익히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한문의 조예가 깊지 않으면. 그래서 이렇게 의역보다는 직역을 했다라는 말씀 무슨 말이냐면 여기 글자 그대로예요. 옷소매를 늘어뜨리고 팔짱 끼다 공이잖아요. 팔짱 끼고 있어도 고르다 평, 고르게 법장, 법이 다스려진다. 그래서 이렇게 직역을 하더라도 옷소매를 늘어뜨리고 팔짱 끼고 있어도 고르게 법이 다스려진다. 이렇게 직역을 해놓으면 이 글자와 이 내용이 서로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이해하기가 쉽다. 그래서 의역보다는 이렇게 직역을 해놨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될 수 있으면 그 해석의 이 풀이를 순서대로, 읽는 순서대로, 그러니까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이렇게 이제 하지 않고, 예를 들면 이 그 옷소매를 늘어뜨리고 팔짱을 끼면서 이 나라의 법이 고르게 다스려진다. 그렇게 해도 되지만 읽어가는 순서대로, 자, 옷소매를 늘어뜨리고 팔짱을 끼고 있어도 고르게 법이 다스려진다. 그래서 이렇게 읽는 순서대로 이렇게 해석을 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옷소매를 늘리다 수, 팔짱 끼다 공, 고르다 평, 법장, 이 뜻이 이렇게 읽는 순서대로, 요 글자 그대로 순서대로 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하기도 쉽고 암기하기도 쉽고, 그래서 이 의역도 하지 않고 직역으로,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읽어가는 순서대로 해석을 했다. 이제 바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로 이렇게 뜻을 달아놨다. 이제 그 뜻은 뭐냐면, 예를 들면 이제 그런 예가 이제 뒤에 가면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 고르다 평이 있지 않습니까? 고르다. 근데 고르다라는 뜻이 알듯 알듯 말듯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evenly, 이게 even, 이게 이제 even이라는 거는 이렇게 똑바로 맞춰진 걸 얘기하는 거 하지 않습니까? 한결같다 이런 말이죠. even이라는 것은. 그래서 이제 이 고르다라는 내용이, 이 말이 좀 애매한데 영어로 이렇게 evenly 해놓으니까 아, 이 뜻이 그 뜻이구나. 이 고르다라는 뜻이 그 뜻이구나. 우리가 조금 더 명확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영어를 해놓은 것이 잘 뜻이 이해가 안 가서 또 우리말로 하면 또 그 뜻이 명확해지기도 하고, 또 이제 우리말로 해놨는데 또 영어로 이렇게 써놓으면 또 이렇게 그 뜻이 명확해지고, 그래서 서로 보완하는 그런 뜻이고, 그런 뜻에 의해서 이제 영어로 이렇게 주석을 달아놓은 것이고, 또 영어로는 아, 이렇게 표현이 되는구나. 예를 들면 팔짱을 끼다라는 건 arms closed. 아, 이런 말이 팔짱을 끼었다는 그런 영어 표현이구나. 우리가 또 여기서 또 영어 표현도 배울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옷소매를 늘어뜨리고 팔짱을 끼고 있어도 고르게 법이 다스려진다. 이걸 또 영어로 써봤습니다. With sleeves hanging down and arms closed. 여기 이제 sleeve라는 건 이제 옷 소매죠. 그것이 hanging down, 늘어뜨리고, 그리고 arms, 팔을 closed, 꼈다. 팔짱을 꼈. 그렇게 있더라도 그 법이 is governed evenly, 고르게 even governed, 다스려지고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영어로 써놓으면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것도 되지만 또 이 내용을 우리가 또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또 그런 그렇게도 우리가 또 그렇게 이제 뜻이 명확해지는 이제 그런 뜻에서 이 영어의 주석을 달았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또 그 천자문의 스토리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다음을 보면서 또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천자문이 그 한문을 배우는, 한자를 배우는 그 꼭 최선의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내가 얘기를 했죠. 그런데 천자문을 통해서 한문을 배우는 것도 괜찮다. 왜냐하면 천자문은 스토리가 있기 때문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스토리가 전개가 되느냐. 제가 1번에서 17번째까지 17개로 정해 이렇게 이제 나눠서 스토리가 이렇게 전개됩니다라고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첫 번째, 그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 요 세트는, 요 내용은 하늘을 주제로 놓고 내용을 전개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 세트까지는 전부 하늘과 연관되는 내용으로 스토리가 짜여 있습니다. 그 뜻이고요. 두 번째는 땅을 주제로 해서 스토리가 전개가 됩니다.
그 땅이 주제가 돼요. 그게 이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까지 그 내용이 땅과 연관되는 땅을 주제로 해서 스토리가 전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국 신화에 나오는 임금. 여러분들 왜 그 중국 그 기원전에 우리가 그 임금의 이름을 보면 잘 이해는 안 가지만 뭐 요임금이다, 순임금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시대에 그런 사람들의 그런 그 중국 신화에 나오는 임금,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 그걸 주제로 해놔서 주제로 해서 요렇게 10번째에서 18번째가 이 중국 신화에 나오는 임금들을 주제로 해놓고 스토리가 전개가 되고요. 네 번째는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 사람으로서 이런 거를 해야 된다. 이런 거 이런 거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를 주제로 놓고 19번째에서 30번까지 이렇게 스토리가 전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훌륭한 말들을 모아놨어요. 다시 말하면 이거는 이제 명언이죠. 명언들, 그 이제 명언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가족, 친척, 친구, 또 타인과의 관계, 요런 사람과의 관계가 어떻게 맺어지는지 그거를 또 주제로 놓고 42번째에서 47번째까지 이제 그렇게 이제 스토리가 전개가 되고요. 7번에서는 사람의 성품을 주제로 놓고 스토리가 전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는 궁전. 이건 이제 궁전은 임금이 사는 집이잖아요. 예, 이 궁궐. 그쵸? 궁궐. 그래서 궁궐을 중심으로 해서 이 궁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구조가 어떻고, 그 궁전에는 뭐가 들어있고, 거기 풍경이 어떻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거기 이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내용, 스토리를 이제 전개를 했고요. 아홉 번째는 공을 세운 신하들. 이제 그 나라를 세우거나 이럴 때 신하들이 많은 이제 공을 세우게 됐죠. 그래서 어떤 신하들이 공을 세우고 또 이 공을 세운 신하들에게는 어떠한 상들이 주어지고 어떠한 거기에 이 혜택이 들어가 있는지, 그런 또 어떠한 명예가 있는지, 그래서 공을 세운 신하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진 게 있고요.
10번째는 군사, 그러니까 이제 장수를 중심으로 해서 이 장수는 뭐가 유명하고 이 장수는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그 장수에 관한 얘기가 이제 이 군사 내용에 이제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11번째가 유명한 장소. 예를 들면 만리장성 아주 유명한 장소잖아요. 그런 유명한 장소를 주제로 놓고 이렇게 77번과 81번째까지 여기에 걸쳐서 중국의 아주 그 유명한 장소를 중심으로 그걸 대상으로 해서 또 스토리가 전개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12번째는 농사일. 이 농경 문화에서 있는 이 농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농사일이 어떤 것인지, 거기에 대해 요걸 중심으로 해서 또 스토리가 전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13번째는 지혜로운 말을 중심으로 해서 또 스토리를 짜나갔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훌륭한 말들, 뭐 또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 지혜로운 말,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비슷비슷하기도 한데 좀 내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 알아두면 좋은 말들, 그런 게 돼 있고, 그 다음에 14번째는 꽃, 나무, 물고기를 대상으로 해서 이제 그 스토리를 전개를 시켰고요. 15번째는 생활 풍속. 그러니까 이제 그 시대의 풍류는 어떻게 지냈고, 어떻게 파티가 전개가 되고, 그 다음에 생활 속에서 뭐가 전개가 되고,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이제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이렇게 99번에서 114번째까지 여기에 걸쳐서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의 그 생활 풍속을 중심으로 해서 스토리가 전개가 되는데, 아, 옛날 사람들은 그렇게 생활을 했구나라는 것을 여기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6번째는 재주가 뛰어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15에서 118까지인데, 뭐 활을 잘 쏘는 사람, 뭐 휘바람을 아주 잘 부는 사람, 악기를 잘 다루는 사람. 또 여기에는 중국의 미인까지도 여기에 포함하게 됩니다. 16번째는 재주가 뛰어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사람이 있는지, 어떤 재주가 있는지를 이제 스토리로 짜놨고요. 그 다음에 17번째는 이것저것 그냥 종합 짬뽕을 해놨습니다. 여기저기. 그래서 이제 제목을 이것저것 이렇게 이제 해봤습니다. 그래서 천자문의 이 내용 전개는 첫 번째 이렇게 하늘을 시작을 해서 하늘, 땅 이렇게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군사, 농사일, 생활, 풍습, 재주가 뛰어난 사람들 이렇게 17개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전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은 뭐 군사니 농사일이니 이거는 이제 이걸 주제로 해놓고 스토리가 전개됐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아, 천자문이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돼 있구나 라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천자문을 공부하면 조금 더 천자문 공부가 쉽고 재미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요게 이제 천자문을 공부하기 전에 알아둬야 되는 introduction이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천자문을 공부로 뛰어들어 보겠습니다.